안녕하세요, 빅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새 외국인 투수 닉 킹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말하면 잔소리인 에이스 김광현이 빅리그에 도전하며 떠났고 작년 다승 공동 이 위였던 앙헬 산체스 역시 에스케이의 다년 계약을 거절하고 일본 요미우리 자이언츠와 계약하면서 당장 우승을 노리던 에스케이로서는 엄청난 출혈을 겪었습니다. 또한 십구 시즌 브록 다익손의 대체 선수로 국내 야구에 돌아왔던 헨리 소사 역시 그동안의 피로가 누적되었던지 본인만의 장점인 강력한 직구의 구속을 찾지 못하고 에스케이와 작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에스케이는 외국인 타자 로맥을 제외한 외국인 투수 두 명을 모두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닉 킹엄은 구십일 년생 미국 출신으로 백구십육 센티미터 백육 킬로그램의 하드웨어를 가진 우완 투수로서 에스케이와 구십만 달러에 계약하였습니다. 이천십 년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의 사 라운드 지명을 받았으며 마이너리그 단계를 차례로 밟으며 차근차근 성장하였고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구일 빅리그 데뷔전을 치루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과정에서 이천십오 년 토미 존 수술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닉 킹엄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전에서 첫 선발 출전했으며 무려 육 점 이 이닝 동안 퍼펙트를 기록하였고 칠 이닝 무실점으로 선발승을 따내었습니다.
Hard hit, Moran there. Colin Moran throws him out. What, what a story. What a debut.
이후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되어 활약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빅리그에 입성하여 선발 투수로서 총 십팔 경기 칠십육 이닝 출전 오 승 칠 패 오 점 이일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며 성적이 좋지 않자 이천십구 년에는 불펜에서 이십오 경기 오십오 점 이 이닝을 출전하였으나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 칠 점 이팔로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며 토론토 블루제이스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십구 년 팔월 복사근 부상을 입었고 팔월 이십오일 완전히 방출되었습니다. 통산 기록을 살펴보면 메이저 기록은 사십삼 경기 백삼십일 점 이 이닝 출전 평균 자책 육 점 영팔 구 승 구 패이며 마이너 기록은 통산 백사십팔 경기 칠백육십팔 점 일 이닝 출전 평균 자책 삼 점 오일 사십오 승 사십사 패로 마이너에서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구력은 빅리그에서도 준수한 편에 속합니다. 스트라이크 끝에 걸쳐서 들어오는 비율이 사십삼 점 칠 퍼센트로 리그 평균인 삼십구 퍼센트를 상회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즐비한 빅리그 평균보다 높다는 사실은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구종으로는 포심, 슬라이더, 커터, 체인지업, 커브가 있습니다. 다양한 구종을 가지고 있으며 에스케이의 선택을 받은 이유 중 하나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눈여겨볼 점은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볼배합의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변화구로 슬라이더의 비중을 두었던 반면 이천십구 년에는 포심과 커터를 조합하였고 슬라이더 대신 커브를 선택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지만 토미존 수술에 따른 슬라이더에 대한 부담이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여타 변화구보다 부상의 부담이 많은 슬라이더 대신 직구와 같은 스윙을 보이는 커브로 변화를 주었을 것으로 추측해보며 또한 이천십구 년 볼넷 개수가 많아진 점에서도 볼배합의 변화에 따른 적응 기간으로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이천이십 시즌 국내 프로야구로 합류한 각 팀의 외국인 선수 중 닉 킹엄의 경우 상위 클래스에 포함된다고 봅니다. 이천십구 시즌 메이저 기록을 가지고 있는 신규 외국인 선수 중에 세 번째로 많은 이닝을 뛰었으며 평균 자책은 네 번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롯데의 샘슨과 기아의 브룩스가 살짝 거리감 있게 상위 랭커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만 닉 킹엄 또한 선발 투수로서 메이저와 마이너에서 뛰었던 경험은 국내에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한국에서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 일본이나 빅리그로 다시 돌아갈 계획을 하고 있을 닉 킹엄. 작년 일, 이, 삼 선발이었던 김광현, 산체스, 소사는 총 사십삼 승을 챙겨주었습니다. 윈나우를 목표로 선발진을 구성해야 하는 에스케이로서는 엄청난 부담인 점과 동시에 상당한 모험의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새로운 외국인 투수 리카르도 핀토와 함께 닉 킹엄이 일, 이, 삼 선발이 모두 빠져나간 에스케이의 새로운 비룡이 되어 대권 도전에 힘을 보태어 줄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Man, but a kid that can hit forty home runs.
First strikeout of the ex-president of baseball operations. Dave's going to join us for a
tough lineup the Cardinals have.
How about this?
Good change up there.
Back-to-back strikeouts for Kingham. Look here, Bryant's gonna strike out. See, told you. Of keeping their starters in.
Nick Kingham, perfect baseball. Oh my goodness. How about this? Six. And one of the great breaking ball, strike three call. What a debut.
이상으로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닉 킹엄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